클레! <laughs> 왔어요. 야, 대박. 반갑습니다. 긍정맨입니다. 오늘 오후 7시 되면서 클레가 이렇게 또 나와줬는데, 일단 제물로 먼저 세상여행 뜯어봤는데 별거 없었고, 번쩍이는 하연부터 일단 첫트에 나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드라마나 없겠지 했는데 역시 안 나오네요. 보라색 스킵. 아, 예전에 영상 올린 거 중에서 이거 건너뛰기 안 했다고. 절현? 절현 좋은 거 아니야? 처음 보는 무기인데. 일단 클레 보기 전까지는 옵션이고 나발이고 뭐 다 스킵할게요. 패스. 10번 더. 성능이 좋은지 안 좋은지는 뭐 듣자니 꽝이고, 다이루크보다는 안 좋다는 말들이 되게 많은데, 서브보다 메인보다는 서브로 많이 쓰겠다고 하는데, 저는 지금 다이루크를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메인으로 약간 쓸 생각이 없잖아 있습니다 지금. 일단 너무 귀엽기 때문에. 원래 귀여움 담당으로는 치치가 약간 원탑이었잖아. 아, 일단 과금 안 하고 뽑을 수 있을까? 여태까지 모은 원석으로 꽝이고, 뽑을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누르고 있는데 바로 이거 스킵 되나? 스킵 안 되죠 이거. 그냥 뜯어갈게요. 삼별초 고추장 형님 어서오세요. 자, 여기 마트 여기서 성공하면 나 무과금이야. 여기서 떴다 무과금 클레. 바로 기모띠 하는데, 아니면 이제부터 11만원씩 들어가는, 아, 안 주네. 미호요. 잠깐만. 아, 패치가 거의 뭐 45일 만에 하나씩 한다며. 또 행추야? 아, 설탕이 들어가. 자, 지갑 열어. 근데 좀 뭔가 과금이 원신은 좀 깔끔하긴 하다. 뭐 다른 거는 패키지가 많아가지고 이거 살까 저거 살까 되게 많이 이런 고민들을 하는데, 요거는 그냥 그런 거 없어. 11만원 끝. 아, 11만원 맞나? 아, 12만원이네. 11만 9천원 해가지고 요거 하나 사 끝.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이씨. 아, 모은 걸로 세 번째. 아, 30연차 중이다. 저는 현재 지금 40연차, 50연차 중, 40연차 중. 또 깡이고, 앞으로 한 이번 과금 한 걸로 한 40, 50연차 정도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확률 up이야. 확률 up 뜰 거예요. 보여드릴게. 다시 갑니다. 3, 2, 끝!
가자! 아, 떴다! 클레! 아, 제가 아직 제가, 근데 확률이 up이지 무조건 뜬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아! 다음인가? 아니야. 얘 아니에요. 얘는 그냥 서비스로 추가로 나온 애야. 얘 절대 아니야. 무조건 노란색이었어. 생명 아니에요. 저 3, 2, 1. 클레! <laughs> 야, 확률 up이잖아. 와, 다행이다, 진짜. 그러니까, 근데 영웅 되게 많이 나오네요. 에이, 설마 치치랑 클레가 같이 나왔겠어요? 근데 두 개 같이 쓰면 좋겠다, 근데. 와, 클레! 왔어요. 나 바로 키운다. 잠깐, 다이루크 일단 꺼지라고 하고, 다이루크 지금 늑대의 말로도 들고 있긴 한데, 아, 한 더 뽑아볼까? 근데 난 근데 궁금한 게, 여기서 이거 기원하잖아요. 그러면은 치치만 지금 좀, 아, 치치래. 클레만 좀 잘 나오는 편이지, 뭐 나머지 이런 애들도 나오는 건가? 캐릭터 이벤트 기원으로 돌렸다 하면은 여기 있는 캐릭터만 나오는 건지. 근데 생각해보면 지금 여기 있는 캐릭터만 나왔어, 여태까지. 맞지? 아, 진이 떴다고. 아, 다른 것도 뜨는구나. 그냥 확률이 up됐을 뿐이지 뜨긴 뜨는. 충전해서 지금 남은 다이아가 있지 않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한 번 더 노려나 보겠습니다. 있는 원석은 다 써가지고. 깔린 폭탄이 벤티가 모아주기만. 에이, 야, 그거는 형 욕심을 적당히 부리셔야지. 무슨 폭탄을 벤티가 모아줘. 일단 한 마리 더 뽑을게요. 욕심 부리지 말고. 솔직히 이 정도면 욕심 아니잖아. 내 12만원 과금했는데 클레 두 마리 정도는 욕심 아니잖아요. 이게 무과금이면은 예의 없는 거 사면서 클레를 안 줄 수가 있는데, 봐봐, 행추 나왔죠? 설탕, 행추, 이거 뭐냐, 노엘 하고 클레, 이런 애들만 나오는데 이게 캐릭터 이벤트 기원이어가지고 한 번 더, 두 번 더 할 수 있네요. 레병이 어서오세요. 바위 행자는 모아준단 말이에요. 아, 진짜? 바람 행자? 아, 뭐야, 안 봤어, 나. 아, 못 봤어요. 떴어요? 그만 채팅창 보다가 노란 불빛을, 그니까 불빛 자체를 못 봤어. 떴나? 뜬다면? 아! 클레 뜬다면? 뜨겠냐, 이씨. 더 할게요. 한 번 더. 아, 한 개 더 떠야지!
더 할까? 그만 나와라 진짜. 적당히 나와라. 우선 1촉 즉발 요까지만. 와, 근데 이거 딜복맛 오지겠다 진짜. 봐봐, 습기 묻히고 냉기 묻히고 그 다음 과부하까지 걸어놓고 거기에 550% 퍼뎀. 와, 공격과 스킬 발동시 일정한 불꽃수. 오, 야, 이거 완전 좋은 거네. 이거 미쳤네. 연쇄 폭발 이거. 내가 아까 설명을 제대로 못 읽어가지고 그냥 120% 퍼뎀이네? 좀 뭐 잘 모르겠는데 이랬는데 그게 아니야. 봐봐. 공격과 스킬 발동 시 일정 확률이긴 하지만 불꽃을 소환해 적을 폭격하여 쾅쾅 불꽃으로 가는 피해의 120%만큼, 그러니까 궁 공격의 퍼뎀 120%만큼의 공격과 스킬 할 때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평타랑 스킬 공격에 궁 데미지 120%만큼이 일정 확률로 들어가는 거 미친 거야. 완전 좋은데?
今日ね、クレ変わった模様のトカゲを捕まえたんだ。見たことない模様だから見てみる？
아, 들었어? 사운드 들었어요? 이게 클레야. 이걸 안 뽑는다고? 한 패치가 한 45일마다 한 번씩 하는 것 같더라고. 맞죠? 3개월마다 한 두 번씩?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렇게 클레 그것도 너무나 귀여운 거 나왔기 때문에 좀 뽑아주고 무리 좀 해주고 다음 달에 남캐 나와서 무과금 가고 그러면은 뭐 거의 3개월치 과금을 오늘 뭐라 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다. 갑니다. 십덕에 완전 자기 <laughs> 아? 뭐라 해야 되냐 이런 거를 건너뛰기 해도 근데 이게 내가 다 눌러줘야 되네요. 자기 위안? 자기 위로? 아야, 행주 적당히 해라 진짜 이씨. 가야지. 아, 근데 좀 뭐 클레 말고는 나머지 애들이 너무 구데기다. 과금하는 게. 근데 운명의 자리 한 개는 뚫자. 한 개만 뚫자. 클레! <laughs> 아, 느리게 눌러서 그렇다고 내가. 오케이, 빨리 눌러보겠습니다. 아이씨. 뭔가 그렇잖아. 이게 핵가금러들, 헤비 가금러들, 과금 많이 하시는 분들, 내가 남아 도는 게 돈밖에 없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누르는 거 엄청 피곤해요. 우리는 즐겁지만 바로 눌러. 바로 건너뛰어. 아! <laughs> 야, 이거 너무 허무하다. <laughs> 내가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거 우리 나 같은 서민한테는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거 잠깐 진짜 클릭하면 몇 초야. 야, 씨발. 야, 3초 만에 이거 아니잖아. 이거 3초 만에 지금 한 3만원 4만원 날아가는 거 이거 아니잖아. 아, 이거 진짜 아니잖아. 이 씨발 이건. 아, 이건 아니다. 이거는 이거 못 넘기겠어. 이거 양심의 가책을 느낍니다.
야, 3, 4만원. 아, 좀 더! 아! 바로 노엘이. 아, 나 노엘이 운명의 자리 졸업했는데. 이 똥게임은 뭐죠? 검사문화 하러 가죠. 아, 똥게임이라네. 갓게임입니다, 갓게임. 일단 클레 먼저 보고 판단을 하시죠. 우리나라엔 딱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클레를 본 사람과 클레가 뭔지 모르는 사람과 딱 두 종류로 나뉘는데, 내가 볼 때 형님은 후자야 지금. 보여줄게 클레! 가자! 떴죠? <laughs> 야, 이거 무조건 떴어. 확률이 up이기 때문에. 아, 놀래라. 씨발거 진짜. 아, 나 긴장되는데. 자, 뜨고 나 운명의 자리 한 개만 뚫고 졸업할 거야. 아, 반감도 좀 아쉽긴 한데 됐어 됐어. 파! 아, 이거죠. 이거지. 이게 확률업에 딱 뽑아주는 맛이 있네요. 원과금 원클레. 오케이? 아, 이게 잘 뜨는 편이에요 이게. 원과금 원클레. 크, 찌렸다 찌렸어. 주작게임. 아, 뭔 주작게임이에요. 자, 바로 뚫어주러 갑시다. 아, 나오면 되잖아. 클레 나오면 괜찮아. 자, 가! 갑니다. 3, 2, 1. 슛. 조용히 안 하나봐. 노란색은 안 떴고요. 조용히 해라, 와. 아, 설탕이 좀 그만, 노엘이, 씨. 근데 얘들이 나왔던 거 또 나오면은 약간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 뭐, 무기로 대체해서 준다던가. 엘사님 말 듣는 게 좋을 것 같다고. <laughs> 아, 노엘 두 마리나 나왔어. 아, 스타라이트 주네요. 그래, 됐다, 그러면. 자, 한 번 더. 전설이 안 나왔지만, 세 마리나 나왔기 때문에 괜찮죠. 3, 2, 1, 클레, 슛, 마지막. 운명의 자리 2단계까지 뚫어줘야 되는데 큰일이네. 저번에 100만원 과금할 때 누가 아, 좀 스킵 좀 눌러라. 스킵 왜 안 누르냐 항의를 하셔가지고 스킵 오늘 처음으로 아까 한번 눌러봤는데 와, 나 3초 만에 3, 4만원 쓰는 거 보고 그건 너무 아닌 것 같더라고. 최소한 이 모션이라도 좀 보면서 세 번에 더 기회가 있거든요. 지금부터 갑니다. 예, 설마 전설 하나 주겠지. 전설 떴다 하면 또 클레야. 확률 up이기 때문에 다음에 뜨겠지. 설탕. 노엘 첫 설탕. 아, 아! 형들 왜 안 말렸어요, 왜? 아. 하지 말라고 해야죠. 예? 한 번 더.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뭐야, 이거 또. 야, 그만해라, 씨. 오, 아직 기회가 한 번 있어요. 오,
너무 무겁다.
오, 제발. 아, 뭐했어? 아. 어! 아, 뭐야. 야, 모나가 나왔네? 어, 뭐야? 아, 모나가. 아니, 근데 모나를 내가 아, 잠깐만. 근데, 그러니까 약간 상상으로 조합을 짜기를 모나와 클레 조합 두 개 되게 괜찮을 것 같다 라고 지금 좀 생각했었거든요. 찐막 갈게. 진짜, 진짜 찐막. 이제 안 나와도 마지막이야. 아우. 한 번 더. 아, 나와야 되는데 큰일 났네. 1600, 3200, 6400 총 4번 앞으로 더 할 수 있고 마일리지까지 하면 5번 더 하겠네. 50년차 정도 더 할 텐데 5번 가겠습니다. 앞으로. 자, 첫 번째 슛. 자, 노랭이 한번 나올 거고 클레! 한번 올 거야. 제발. 왔어요. 야, <laughs> 제발 다행이다. 너무 다행이다. 너무 고마워 진짜. 야, 진짜 이거 안 나오면 어떡하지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 과금도 할까 말까 뭐 고민하면서. 아, 됐어. 졸업이야. 끝났어. 막말로 미지적하고 한 마리 더 나오지 말란 법 없어요. 뭐 다른 거 보니까 사람들 5성 한 번에 막 두 번씩 또 뽑더만. 아, 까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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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3, 2, 1. 진짜 제발 한 번만. 자, 가자. 야, 까비. 아. 자, 몇 번 남았죠? 자, 두 번, 세 번. 30연차 하면 솔직히 충분히 좀 욕심이 좀 과하긴 한데 가능성이 있어요. 만약에 나 한 마리 더 나왔잖아. 그럼 나 4, 운명의 자리 4번까지 뚫어줄게. 혹시 미호요 회사에서 보고 있다면 제가 약속할게요. 클레가 한 마리 더 준다면, 더 나와준다면은, 한 마리 더 준다면은 추가로 한 마리 내가 더 가져가겠습니다. 약속할게, 진짜. 가자! 제발! 아! 들어가라. 근데 이런 사성도 많이 나와주면은 마일리지니까 결국. 자, 마일리지 딱 3, 2, 1. 뜨겠냐, 이씨! 그래도 견적 나왔어요. 클레 한 마리에 한 15만원 잡으면 될 것 같아요. 클레 한 마리 보고 싶다? 15만원 정도면은, 아, 좋아. 펴펴 포탄 파편 이거 되게 좋아. 퉁퉁폭탄의 부비트랩은 적의 방어력 23% 감소. 이게 공격력 23% 증가도 아니고 적의 방어력 23% 감소면 진짜 큰 거거든요. 근데 이건 안 돼. 근데 걸음이 존나 느린 것 같은 건 기분 탓이지. 흐이고 나발이고 엄청 기어다니는데? 지금 뛰고 있는 거야. <laughs> 이러면 좀, 아야, 왜 이렇게 느리지? 발 보폭에 따라서 이게 결정 나나봐. 미쳤는데? 아, 느린 거 같은 게 아니라 느린 게 맞아. 뭐야. 걷지 마라. 다리도 짧으면서.